저의 스팟은 여기 초록색 보이는 요 오른쪽 끝 정도를 보고 퍼팅을 하겠습니다. 아, 역시 빠지네요. 예, 비치 코스의 6번 홀 파3에 왔습니다. 오늘의 거리는 152m에 세팅이 돼 있고 좌측 중핀인데 센터에서는 약간 왼쪽으로 한 5m 정도 가 있는 좌측 중핀이고, 여기는 이제 이 앞에 보이는 좌측에 카트도로 쪽으로 거의 많이 갑니다. 그래서 미스하게 되면 거의 왼쪽으로 미스하는 분들이 많아서 대체로 그린 센터긴 하더라도 약간 핀보다는 목표물보다는 오른쪽으로 한 5m 정도 이렇게 타깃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 또 멀리 바다가 보인다 그래서 또 그쪽에 너무 관심을 두게 되면 미스샷을 하니까 그쪽으로는 가급적 시선을 치고 난 다음에 감상을 하시고, 핀보다 5m 우측으로 에이밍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152m 저는 7번 아이언으로 샷을 하겠습니다. 핀을 보면 지금 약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훅바람이고, 앞바람이 약간 있지만 바람은 수시로 바뀌니까 여기서는 핀보다 그냥 5m 정도 보고 약간 강하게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이프런을 맞고 굴러 내려가서 약간 훅으로 굴러 내려가서 핀에 잘 붙었습니다. 4, 5m 되는 그런 위치인 듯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연이 많이 깔려 있는 그런 해저드가 되겠고요. 코스는 그렇게 길지 않지만 방향성 위주로 쳐야 되는 홀입니다.
예, 티샷을 하고 우측은 이렇게 40m 지점서부터 그린 끝까지 거의 벙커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비치 벙커 같죠? 그런데 이 벙커는 모래를 올해 들어서 새로 깔았는데 비가 오고 어떤 물의 영향에 의해서 모래가 굳다 보니까 약간 뭉쳐지는, 그래서 마치 이렇게 촬영을 하면 아마 진흙처럼 나올 수가 있는데 모래가 상당히 단단합니다. 오전에 라운드 할 때도 모래가 딱딱해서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topping이 많이 나오는 그런 벙커입니다. 예, 저는 3.5m에서 4m 정도 되는 그런 위치에 왔는데 마크를 하고, 예, 촬영을 하면서 버디가 잘 안 나옵니다. 예. 나이스. 네, 이 홀도 제일 높은 곳에서 보면 이렇게 약간 전체적으로 니은자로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그린이고, 앞뒤 폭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앞뒤 폭은 25m 정도 되고 좌우 대각선 폭은 45m. 그래서 이 홀도 역시 8시에서 2시 방향으로 누워있는 홀이기 때문에 앞뒤 거리를 측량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그린이 그다지 빠르지 않으니까 저는 홀컵 끝 정도만 보고 저의 스팟은 여기 초록색 보이는 요 오른쪽 끝 정도를 보고 퍼팅을 하겠습니다. 아, 역시 빠지네요. 너무 많이 봤습니다. 헤드가 약간 다친 것도 있고, 그래서 이 홀에서는 바로 마무리를 했고, 홀아웃을 하고 그린을 보면 지금 뒷팀에서 치는 분들도 아마 핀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쳐야 되는 입장인데, 대부분 미스하는 분들이 보면 훅이 나서 핀을 직접 보게 되면은 티 박스 자체가 카트도로를 보고 있기 때문에 좌측으로 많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홀을 공략하실 때는 늘 핀보다 오른쪽을 보고 공략하시는 게 현명한 판단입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come to zero, most definitely.